어야, 고장나. 렉스야, 리치야. 오! 어, 잘한다. 정확하게 잡아버린다. <laughs> 오, 어, 리치. 어, 어, 정신없. 아, 귀여워. 어, 귀여워. 아이고, 오래간만에. 오래간만에. 오래간만에 날 기운 나네, 리치가. 어? 살 좀 빼겠다. 오! 오, 잘한다. 살 좀 빼겠어. 오! 우와. 오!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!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잘하네. 잘한다. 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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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리치가 주인공이네. 리치 잘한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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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비 잡았다. 그래서 세 개 잡지 않아. 저 발톱 나온 거 봐봐. 우와. 발톱으로 탁. 야, 역시 호랑이까, 호랑이까, 고양이까. 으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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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저 렉스 뭐하니, 너는? 렉스야. 니는 안 하니? 렉스야. 넌 관심 없어? 응? 좀 움직여라, 제발. 어? 엉덩이가 너무 커졌어. 이렇게도 안 움직여. <laughs> 야, 너 명, 역시 명상가구나. 명상묘? 이렇게 해도 안 움직여. 한 번쯤 앞다리를 움직일 만한데. 대단합니다. 우리 리치는, 리치는, 우와! 리치는. <laughs> 표정이 너무 웃겨.
<laughs> 입으로 물고 뜯고. 오! 우와! 잡아 당겨버리네. 딱 잡아서. 이야. 아이고, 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 나비 물었어요. 렉스야.